안녕하세요. 수성구 범어. 대구에서도 손꼽히는 주거 1번지의 범어 자이르네가 찾아옵니다. 편리한 교통, 풍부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자녀 교육까지. 2028년 입주 예정인 범어자이르네 분양 프로모션과 내부 소개드리겠습니다. 범어자이르네 모델하우스의 84A, 84B 타입 내부 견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84A 타입 내부 소개드리겠습니다. 4bay 판상형 구조로 야시골 공원 view가 나오는 타입입니다. 현관 팬트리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범어자이르네 구조는 안방, 거실과 작은 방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관에서 왼쪽으로 들어오면 다용도실 공간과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 고급 자재 사용과 세련된 마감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실내입니다. 주방 벽체에는 유럽산 대형 포세린 타일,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 싱크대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 시공되어 깔끔하고 화사합니다. 거실에는 유리난간 샤시 시공되어 전망을 시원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아트 월 역시 대형 유럽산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고 우물천장 시공되어 개방감이 더 좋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과 거실에 시스클라인 무상 제공됩니다. 범어 자이르네는 발코니 확장 무상, 중도금 전체 무이자, 무상 제공 품목까지 1억원 상당의 혜택이 있습니다. 계약금 5% 정액 제약 5천만원, 계약 안심보장제 프로모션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화장대, 드레스룸 실용성 있게 설치되었습니다. 욕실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으로 마감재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84A 타입은 전실에서 야시골 공원 전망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침실 2번, 3번 방이 거실 안방과 분리되어 있어 조용하고 차분한 학업 분위기 조성에 도움이 됩니다. 침실 2번 방입니다. 침실 2번, 3번 방은 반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 욕조가 설치됩니다. 힘펠 환풍기 설치해 환기 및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이르네는 범어역 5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하며 수성구 학원가, 범어도서관 등 교육 인프라가 뛰어난 것이 장점입니다. 범어자이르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자세한 분양 상담 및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1800-9366으로 전화주세요. 댓글에 자세한 사이트 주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